어, 저희 지금 온도도 발표 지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방문했던 거는 이제 그 군데 이제 오구반점이라는 곳인데, 솔직히 좀 중간에 이제 브레이크 타임과 조금 이제 같이 날씨가 좋고 이제 주말에 이런 거 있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급하게 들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확실히 좀 안에서 조금 느꼈던 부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이제 요즘에 뉴트로다 이렇게 뭐 하다 하더라도 확실히 세월을 이길 수 있는 뉴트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이런 뭐 사소한 식탁이라든지 뭐 식기, 뭐 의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무래도 조금 되게 좋았던 부분이 좀 있었고요. 아무래도 음식 같은 경우에는 뭐 배달, 아, 중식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좀 뭐 저렴하거나 뭐 이런 느낌은 받진 않았고, 오히려 조금 덜 자극적이고, 그래서 조금 이제 컨셉 자체가 좀 중국식 가정식에 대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개인적으로 좀 을지로 갔던 곳 중에 좀 가장 좋았던 곳으로 조금 손에 꼽고 싶습니다.
잠시만요. 여기도 여기 방문지부터 먼저 얘기하는데 브랜 여기 브랜딩 먼저 하시고 방문지 소개하시면 저희가 평가하는데
아, 네네.
아, 그럴까요?
반영하겠습니다. 예, 뒤쪽으로 먼저 갈게요.
네. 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예비 창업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이제 조원분들하고 이제 멘토분들께서 이제 아무래도 이걸 이제 실질적으로 좀 응용할 수 있는 활용 방식으로 생각을 해서 아예 지역부터 이제 아이템 이런 것까지 이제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다 선정을 해놨고, 지금 이제 매장 출점 지역 이제 수원시 이제 인계동이라고 적어놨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시장 조사를 하고 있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등급의 상권에 지금 같이 있고, 그다음 이제 이제 입지 자체가 이제 원룸촌 밀집 지역, 아무래도 제가 지금 배달형 커피 사업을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아무래도 어, 판매할 수 있는 세대층과 이제 연령층이 있어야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그게 조건이 나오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해서 이런 입지를 좀 정해봤고, 아무래도 원룸촌 그리고 유흥 숙박이 밀집 지역에 있고 이제 병원 다수의 시설이 좀 갖춰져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좀 많은 거다, 많은 이제 축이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메뉴의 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중저가의 좀 가심비가 좀 메뉴에 필요적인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서 지금 이제 메뉴적인 것도 지금 꾸며놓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네, 네. 지금 그래서 지금 디저트 일단 메뉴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고객 분석에서 아무래도 이제 삼공사공 이제 여성분들 이제 아무래도 네이버 키워드랑 이제 배민 데이터를 좀 참조를 하긴 했는데, 이게 퍼센트 이제 있으면 보이시다시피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피씨 쪽보다는 아무래도 저희 모바일 쪽으로 이제 배달을 하신 경우가 되게 엄청 많으시고, 아무래도 이제 남성분보다도 여성분들이 이제 카페 이런 디저트 쪽으로 많이 이제 주문하시는 이제 결과물 좀 보여진 걸 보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평일과 주말을 좀 나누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주말보다는 평일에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주말 뭐 금토일보단 이제 화수목에 대한 매출이 조금 더 비중이 높은 걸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무리 시국이 이제 코로나 십구다 보니까 키워드까지 이렇게 한번 맞춰봤는데 아무래도 대부분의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한 파생되어 있는 키워드가 좀 많습니다. 뭐 딱히 대표적으로 몇 개 보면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아니면 뭐 집콕, 아니면 뭐 공기청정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어, 등등의 좀 이제 그 키워드들이 좀 마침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대별로 보면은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보다는 이제 그 점심에서 이제 아이들 타임이라고 하는 그 타임 내에 아무래도 배달이 좀 많이 이제 형성돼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카페 이제 그 카테고리만 봐도 요즘 워낙 이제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좀 이렇게 종류가 이제 많은 이제 카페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속에서도 제가 이제 살아남아야 되는 게 제 숙제이긴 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이제 메뉴 구성이나 이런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개를 지금 꼽아봤는데요. 지금 이제 금, 금커피, 이제 복명동, 그다음에 이제 에그타르트 이제 같이 있는데, 보통 이제 여기서 좀 제가 공통적으로 좀 느꼈던 건 뭐냐면, 요즘 이제 아무리 카페가 이제 음료만 팔아서 이제 수익 구조가 날 수 없는 상황에 좀 이르렀다 보니까 아무래도 되게 좀 정체성을 조금 잃고 이제 메뉴에 대한 게 좀 이렇게 다양성이라는 측면은 좋은데 아무래도 너무 좀 마구잡이식으로 많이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던 게 느낀 게 좀 제일 큽니다. 아무래도 카페에 있는데 뭐 팥빙수나 이제 저 금커피 같은 거는 팥빙수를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전통 음료까지 팔고, 여기 같은 경우는 되게 잘 해놓은 케이스인데 생과일 하나의 카테고리를 가지고 이제 과일 빙수, 이게 뭐 빙수도 하고 이제 음료도 하고 그 생과일 자체적으로도 이제 판매를 하시는 되게 아주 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벤치마킹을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각자 다양성을 좀 많이 했다고는 하는데 저는 딱 들었을 땐 되게 김밥 천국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이런 커피는 좀 지향하지 않는 <laughs> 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거 커피를 좀 정해봤고요. 이 커피 에그 마시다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이제 포장이나 이런 거를 조금 벤치마킹을 조금 많이 하고 싶은 모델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이런 일반 플라스틱 모델이나 이런 식으로 만약에 포장을 하게 되면 만약에 쏟거나 이런 보온이나 이런 거에 좀 많이 부족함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캔이나 이런 실링기를 통해서 캔 포장을 하고 하면은 오히려 좀 자기에 대한 좀 음료에 대한 정체성도 좀 많이 알릴 수도 있고, 오히려 보온성이나 좀 편리성에서 같이 좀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포장이 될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 이 모델 좀 선택을 좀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 이건 다양한 나머지 이제 카페 이제 디저트 종류인데 조금 특색 있는 뭐 카페 디저트를 좀 찾으려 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조금 일반화된 게 조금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건 참고사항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해서 여성들이 좋아하는 디저트를 추가하고 이렇게 메뉴에 대한 거를 음료를 많이 이제 가져가기보다는 한 열 종류 정도로 딱 이렇게 정해서 이제 커피 기본 이제 스탠다드의 기본으로서 다섯 종을 잡고 이제 시즌 메뉴 같은 경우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정해서 이제 한정적인 메뉴를 만들어서 그때만 먹을 수 있는 만들어서 좀 이제 퀄리티 있고 좀 이제 한정성 있고 좀 리미티드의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좀 만들고 싶어서 저렇게 두 종을 특정을 해봤고요. 그 시그니처 메뉴 같은 경우는 똑같은 커피들도 좀 다르게 느낄 수 있는 손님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시그니처 세 개를 좀 같이 정해봤고, 그리고 좀 빙수나 뭐 이런 에그타르트 이런 또 이제 부가적인 디저트를 통해서 조금 단가를 좀 올리고 좀 손님들한테도 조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좀 홈카페 좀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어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두 종류에 대한 일단 디저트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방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캔싱 제품으로 조금 이제 편의성과 보온성을 좀 유지를 같이 하고, 좀 이제 전용 배달 주문, 그리고 고객에게 도달하는 시간을 제가 이제 오히려 이런 티지 같은 걸로 이제 확실하게 제 브랜드를 좀 입혀서 조금 직접적으로 배달하면 오히려 조금 시간과 서비스 측면에서 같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좀 구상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고객 리뷰 마케팅, 어, 마케팅하고 이제 고객 감동 유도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부분별로 그냥 뭐 하나를 하면은 뭐 하나를 더 준다라는 보다는 좀 참여형, 예를 들어서 뭐 하나 커피를 하게 되면 좀 기부가 같이 된다던가, 아니면 조금 아무리 어 그냥 의미 없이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손님들도 같이 공유하고 같이 교감하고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제가 이제 장사적인 요소로 좀 이제 가미를 시켜서 이제 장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적어봤고요. 그리고 주문 경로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모바일적으로 워낙 또 이제 일방적으로 많긴 하지만 이제 더 이제 나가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나 이제 디저트 도시락 이런 쪽으로 좀 사업을 확장해서 조금 더 소비자들한테 이제 집에서도 좀 홈카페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식으로 배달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value core를 이제 네 가지를 총 이제 적어봤는데요. 어, 일단 로컬 기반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지역 상생이라는 단어가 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역에서 나는 이제 뭐, 어, 상품성이 없는 이런 그 음식, 아, 그 과일이나 뭐 이런 채소들을 저희가 같이 저렴하게 해서 같이 이제 좀 상생해서 저는 이제 저렴하게 받고 저기는 이제 말 그대로 물건 처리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대한 로컬 기반을 잡고, 그다음 사회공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요즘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워낙 화두가 좀 많이 되다 보니까 이런 친환경적인 용기나 이런 뭐 동물복지, 이런 공정무역 커피 같은 거를 통해서 조금 더 사회에 좀 공헌하고 봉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키워드를 한번 잡아봤고, 그리고 집에서 즐기는 홈카페, 아무래도 조금 이제 코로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냥 뭐 캡슐 커피로 먹거나 아니면 일반 일회용 뭐 맥심 커피로만 먹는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좀 주문이나 좀 퀄리티 있는 음식을 통해서 조금 더 집에서 분위기 있는 그런 즐기는 카페를 조금 어, 니즈를 좀 반영을 해서 그런 식으로 좀 어, 변경해서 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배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소통과 공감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브랜드 철학은 이제 가치 있는 한 잔이라서 말 그대로 똑같은 커피와 똑같은 이제 뭐 아메리카노를 먹더라도 아무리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떻게 그릇을 담고 어, 누구와 먹고 누구와 어떤 환경에서 먹는지에 따라서 좀 맛이 달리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한 잔으로 이렇게 그 철학을 정해봤고, 비전은 이제 코로나 시대에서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제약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이제 제약에서 밖에 있는 거 말고 이제 집 안에서 이제 즐기는 홈카페라고 해서 비전을 정해봤고, 이제 사계절을 담은 한 잔이라는 컨셉을 정한 거는 아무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좀 지나가면서 저희가 녹아들 수 있는 사계다방이라는 이런 거를 좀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브랜드 컨셉을 한번 같이 한번 정해봤습니다. 네.
어, 그러면 아까 그 저희 다녀 갔다 왔던 장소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구반도 아까 얘기 들으셨는데
네, 뭐 오구반점에서 어떤 걸 경험하셨을까요?
어, 저희는 지금 상품과 서비스를 중심적으로 좀 와서 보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저는 여기서 이런 그 뭐 힙지로다 뭐다 해서 이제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음식 같은 경우도 좀 덜 자극적이기도 하고, 이제 서비스 같은 경우도 코로나 시대에 좀 맞게끔 아, 그 일회용 상품이든 뭐 이런 간에 이런 걸 좀 많이 통해서 아무래도 좀 어, 반영을 좀 많이 하셔서 올해 좀 이게 인위적이지 않고 더 좋지 않았나라고 오구반점이 생각을 들었거든요. 네.
네, 각자의 판단에 맡기셔야 될 것 같은데요. 멘토분들께서 여기에 음식, 상품과 서비스에 어, 포인트가 있다 생각하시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안타깝지만 이거 선택 방문입니다. 여기 참고로 근데 맛있었고 저희도 갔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포인트를 잘 집어내셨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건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여기 수잔나의 앞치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래 본 이제 조화 건물을 이제 외양을 보존하고 이제 안에 인테리어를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추가한 그런 케이스긴 한데, 어 저는 이제 말 그대로 여기가 좀 카페 형식의 이제 뭐 베이커리 형식으로 좀 했다 그래서 이게 좀 기대를 해서 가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좀 이제 베이커리에 대한 성향도 너무 좀 약하고 음료에 대한 뭐 시그니처 음료라든지 좀 여기서 대표할 수 있는 음료나 이런 게 조금 많이 부족해서 오히려 맛이나 이런 거는 좀 일반화돼서 그냥 뭐 이렇게 맛없다 없다 이런 거는 좀 논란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개성이 조금 부족해서 좀 여긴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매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예, 수산나의 앞치마는 어, 저희가 포인트를 집어낼 때 꼭 잘 된 데 집어내는 건 아니잖아요. 반대로 여기에 여기 유명한 매장에 비해서 뭐 시그니처 메뉴나 이런 것들이 부재하다, 뭐 이런 느낌의 평을 해주시고 이게 인사이트에 도입하신 것 같은데요. 혹시 이게 적절한 거다라고 하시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네. 아쉽게도 <laughs> 이것도 선택 방문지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조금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갔었던 에밀다 분식인데요. 좀 전체적으로 을지로를 방문하고 조금 느꼈던 점은 뭐냐면, 솔직히 좀 이제 눈길이 가서 이제 방문을 해서 음식을 맛본 것까진 좋았는데 맘길과 이제 손길이 가지 않았던 이제 그런 경우가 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뭐 힙스러운 디자인 이런 거 다 좋았는데 그에 맞는 장사적인 기본적인 이런 요소라든지 이런 게 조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많이 부족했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고요. 특히 여기 이멜다 분식 같은 경우도 음식이나 이런 플레이팅 같은 경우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었거든요. 에스엔에스 감성에 맞게끔 잘 해서 마케팅을 했다라고 생각을 드는데, 어, 안에 이제 들어가서 저희 같은 경우 공간이 되게 너무 협소했어요. 협소했는데 이제 안에 이제 저희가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옷도 이제 두껍게 입고 하는데 이제 그런 이제 옷을 집어넣고 뭐 하는 이제 공간적인 요소도 좀 많이 부족했고, 그리고 이제 저렇게 음식을 가져다 주시는데 쟁반 하나 없이 그냥 맨손으로 뭐 이게 서빙을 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방금 옆에 보이는 저 피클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부터 저희가 이제 무조건 이제 셀프로 서빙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오히려 음식은 맛있었는데 음식 서비스가 음식을 좀 따라가지 못했다라는 좀 평가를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해당 거에 선, 필수 방문지로 적합하다라고 하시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저는 예. 오, 예, 아쉽게도 이것도 필, 선택 방문지가 되었습니다.
아, 여기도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인테리어에 이제 반해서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 이제 을지로스럽게 이제 힙스럽게 이렇게 잘 꾸며놓고 이제 레트로의 컨셉에 맞게끔 이제 뭐 네온 사인과 뭐 이렇게 좀 에스엔에스 감정에 맞게끔 잘 해주셨는데, 어, 카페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정말 카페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앞에서 사진 찍는 것만 해도 충분히 그냥 가게에 대한 이런 거를 좀 느낄 수 있었던. 그래서 커피 같은 경우도 뭐 특색과 이런 시그니처 메뉴나 이런 것도 솔직히 좀 없어서 조금 아쉬웠고요. 그래서 좀 공간적인 것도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제약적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좀 공간이 좀 필요한 상황에서 좀 불편함이 좀 있었던, 그렇게 좀 느꼈던 이제 이번에 해피클럽 방문이었습니다.
예, 해당 공간에 특색 없는 커피다라는 게 아마도 관련성 있는 인사이트 같은데요. 이거에 동의해 주시면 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까지지만, 어, 네 명이군요. 예, 그러면 이거는 필수 방문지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 끝, 또 끝났나요? 더 있나요? 아, 네네.
아, 또, 또 있어요?
네.
아,
<laughs>
아, 되게 많구나. 아, 네. 아, 아, 여기 컨테이너 피플 같은 경우도 솔직히 디자인이나 이런 게 너무 되게 좋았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은 오히려 오픈 주방이 거의 저, 저 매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되게 주방이 되게 컸고, 그리고 좀 요리하시는 분이나 이런 게 좀 에너지가 진짜 정말 느꼈던 이런 게 그 부분이 되게 좋아서 이제 들어갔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 이제 음식에 대한 퀄리티나 이런 걸 보시면 좀 많이 실망했었던 경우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학교 앞 이런 국물 떡볶이보다도 못했던 그런 음식의 좀 퀄리티가 좀 있었고, 저 햄버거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입 먹고 다를 이제 못 드셨던 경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눈으로에 대한 감성만 뭔가 되게 치중을 취하다 보니까 뭔가 본질은 잊은 듯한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아무래도 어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오픈 키친이나 인테리어에 대한 중점을 잘 둬서 이렇게 발길까지는 가서 정말 주문까지는 했는데 만족해서 들어 나오는 경우가 조금 이제 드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조금 여기도 좀 많이 아쉬웠던 <laughs> 가게가 조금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이거 직접 드신 거예요, 가서?
예.
아, 예. 이 공간에 예, 그 인사이트가 있었다라고 하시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저는 예, 요거는 아쉽지만 예, 진짜 이제 마지막에 있대요.
이게 진짜 마지막 마지막.
예.
아. 아, 이거, 예, 이거는 저희가 어디 가게를 방문한 게 아니고 아무래도 배달 창업에 대한 걸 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 호텔에 머물러서 일부러 좀 배달을 시켜봤던 이제 매장이 두 곳인데, 지금 이제 음료 매장 이제 하나, 이제 이제 과일 쪽으로 이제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이제 과일을 먹게끔 해서 좋았던 건 좋았는데, 아무래도 가격 대비가 아무래도 저렇게 시켰는데 지금 이만 한 삼천 원, 오천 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가격 대비가 너무 좀 비쌌던 게 조금 아쉬웠었고, 그리고 딱 저렇게 과일만 딸랑 주니까 뭔가 좀 재밌는 요소를 뭔가 좀 더 추가를 좀 해주면 오히려 비싸게 먹더라도 좀 같이 이제 좀 같이 이게 재밌게 먹을 수 있게 좀 해줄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게 좀 있었고, 아무래도 커피 같은 경우도 저렇게 비닐만 하나만 저렇게 해서 오다 보니까 나중에 좀 보온이라든지 아무 좀 편리성에 의해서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제공 서비스 이런 부분에 대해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혹시 이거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었다 하면 손 들어주시겠어요? 예, 두 분밖에 안 계셔서 네, 이것도 아쉽지만 네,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아무래도 조였습니다. <laughs>